피부과에 토닝하러 어, 두어 달에 한 번만 가도 매주 가는 것처럼 어, 내가 이게 뭔가 약을 꾸준히 먹는다는 건 부자, 부담스러우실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바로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트라넥산삼을 피부에 직접 투여를 하는 방법을 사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부어서 문제가 됐었다 이런 경우는 여태까지는 없었고요. 또 다른 어떤 스킨 부스터보다도 그 부작용은 적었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근육을 키우고 싶다고 했을 때요, 근력 운동도 해주시면서 단백질도 먹는 것이 효과가 좋잖아요. 기미 주사만 맞는 것보다는 당연히 토닝을 같이 해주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주사 맞는 거 레이저 하는 거는 병원에서 하시는 거고요. 여러분이 댁에서 해주실 거가 따로 있는데요. 이 엠티에스 롤러하고요, 비타민씨 앰플로 한 번, 두 번, 세 번. 잘못된 방법을 꾸준히 고수하는 것 때문에 혹시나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알아서 계속 다 하지 마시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리웰티비의 정윤희 원장입니다. 기미 토닝 받으려고 피부과 자주 가셔야 되잖아요. 저도 귀찮아서 잘 못 가거든요. 그러니까 피부과에 토닝하러 어, 두어 달에 한 번만 가도 매주 가는 것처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란사민을 먹으면 기미가 좋아진다는 그런 연구 논문들은 아주 많고요. 그리고 지금 아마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매일 약 먹는 게 정말 귀찮은 일이잖아요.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가진 기저질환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못 드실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약을 먹는 건 좀 찜찜하다 이랬던 분들도 계실 거고, 약을 먹어서 효과가 좋긴 좋은데 더 효과 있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 오늘 제가 설명드릴 바로 이 도란사민을 피부에 직접 주사하는 방법입니다. 미녹시딜이 탈모 치료제인 거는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미녹시딜을 먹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표준용법은 머리에, 두피에 직접 바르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전신으로 미녹시딜에 가는 효과는 필요가 없고 머리만 가면 되기 때문이거든요. 머리에만 타겟팅을 중점적으로 해주기 위해서인데요. 오늘 기미 치료도 마찬가지로 다른 건 상관없고 얼굴 피부만 좀, 어, 기미만 적극적으로 좀 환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란사민을 경구로 복용을 하면 기미가 좋아진다는 내용들은 여러분 아마 다들 알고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뭐 기존에 먹었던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저도 먹었던 적이 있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 도란사민이 모든 사람에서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약은 아니거든요. 뭐 특별한 부작용이 없기는 하지만 어, 내가 이게 뭔가 약을 꾸준히 먹는다는 건 부자, 부담스러우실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바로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트라넥산삼을 피부에 직접 투여를 하는 방법을 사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전신 부작용은 거의 생기지 않고 가장 드라마틱하게 효과는 좀 더 세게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도란사민을 제 피부에 맞아보면서 얼마나 아픈지, 그리고 효과는 어느 정도 있는지, 멍이 들기는 드는지, 견딜만 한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직접 맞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시술을 하려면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를 설명을 그래도 잠깐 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뭐 효과가 있다 없다 하는 거는 아무래도 임팩트가 적으니까 이 논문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 논문은 이천육 년에 Dermatologic Surgery에 publish된 논문이고요. 짧게 간단하게 중요한 내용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 여자 환자에서 도란사민을 피부에 국소적으로 주사하는 것에 대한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논문은 백 명의 한국 여자 사람에서 기미가 있는 분을 골랐고요. 각각, 어, 동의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십이 주 동안 전향적인 연구를 한 거고요. 아플까봐 국소마취를 진행했다고 하고요. 영 점 영오 밀리리터의 도란사민을 피 내에 주사를 한 거고 일 센티미터 인터벌을 두고서 주사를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매주 맞았다고 하고 세 달 동안 맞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MASI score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Melasma Area Severity Index라고 하는 건데요. 기미를 숫자로, 어, 표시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거를 처음하고 한 달, 두 달, 세 달을 평가를 하는 거고요. 어, 연구가 끝났을 때는 여든다섯 명이 연구를 종료를 했습니다. 이 논문의 결과를 보면은요, MASI score에 현저한 감소가 있었다고 하고 베이스라인 한 달, 두 달, 세 달을 봤을 때 십삼 점 이이에서 구 점 이이, 칠 점 오 이 정도로 수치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대략적으로 기미가 절반 정도 연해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환자 자신의 만족도는 구십사 퍼센트가 좋았다. 그리고 칠십육 점 오 퍼센트는 좋은 편이었다. 이러니까 대략 한 구십 퍼센트 정도에서 효과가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궁금하시는 부작용은 아주 소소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비슷한 논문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걸 뭐 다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스킵하고요. 제가 바로 맞는 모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도란사민을 그러면 먹는 건 알겠는데 피부에 맞아도 되나? 이건 안전한 건가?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링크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도란사민은 경정맥, 정맥으로 맞아도 되고요. 근육으로 맞아도 되고 모두 허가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정맥으로 맞아도 되는 안전한 제품이, 안전한 약이 피부에 맞는다고 해서 큰 부작용은 없으니까요. 안정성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맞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피부과에서 가장 많이 쓰는 주사기가 바로 이 인슐린 주사기거든요. 이 인슐린 주사기는 여러분이 보통 뭐 보톡스랄지 아니면 다른 스킨 부스터 맞으실 때도 많이 썼을 거고요. 주사 깊이는 앞서 안내해드린 것처럼 intradermal입니다. 이런 식으로 엠보싱 살짝 보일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피내 주사를 맞는 경우에는 통증을 많이 걱정하실 텐데요. 어, 글쎄 여러분 알고 계신 아프다고 소문난 주사가 리쥬란이잖아요. 그러면 기미 주사도 리쥬란만큼 아프다면 어떻게 맞겠어요? 그런데 원래 이제 주사 시의 통증이라고 하는 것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늘이 찔리는 통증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약물 자체의 통증인데요. 앞서 제가 인슐린 syringe 보여드렸던 것처럼 바늘에 찔리는 통증은 사실 얇은 바늘이라서 별로 아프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도란사민 약물 자체는 원액을 맞더라도 정말 통증이 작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그래도 아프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사전에 국소 마취 하는 거고요. 아, 그런데 나는 이제 그 정도도 아픈 거 싫다, 하나도 안 아프게 해주세요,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이 주사 좀 맞으면서 수면 마취까지 하는 거는 글쎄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굳이? <laughs> 라고 생각하고요. 수면 마취를 꼭 하고 맞으시겠다 이런다면 저는 차라리 도란사민 기미 주사 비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페인 프리즈라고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는 어, 통증 꼼짝마, 통증 멈춰, 이런 식으로 번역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여러분들이 보톡스 같은 거 맞으시면서 얼음 대면서 맞아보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덜 아프셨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얼음을 좀 더 fancy하게 정확하게 타겟팅을 해서 부작용 없이 주사 맞는 부분을 좀 얼얼하게 해서 통증을 줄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맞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어, 주사를 맞고 나서 혹시 붓거나 아니면 티가 많이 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도란사민은 거의 그렇지가 않습니다. 가끔 붓는 주사들도 있는데요. 이 주사를 제가 꽤 오랫동안 많이 해오고 있는데 뭐 부어서 문제가 됐었다 이런 경우는 여태까지는 없었고요. 또 다른 어떤 스킨 부스터보다도 그 부작용은 적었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주사 맞으시면 주사 자체는 끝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왕에 병원에 기미치료를 하러 오신 거라면 여기에 토닝까지 같이 해주시면 좋겠죠. 어, 병원에 오는 횟수 최소한으로 하고 비용도 적게 하고 싶고 이런 마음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요. 기미 주사만 맞는 것보다는 당연히 토닝을 같이 해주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토닝 레이저 해주실 때는 일반적인 뭐 큐스위치 엔디야그 이런 것도 상관없고요. 저희는 뭐 피코슈어, 그러니까 피코알렉스죠. 피코슈어라든지 아니면 엠엘에이 토닝 같은 것들하고 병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근육을 키우고 싶다고 했을 때요, 근력 운동만 하거나 단백질만 먹거나 하는 것보다는 근력 운동도 해주시면서 단백질도 먹는 것이 효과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레이저를 하면서 도란사민 주사든 스킨 부스터든 같이 해주셔야 어, 소개의 목적을 달성하기가 쉬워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아까 제가 주사 맞는 과정이 끝났고요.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것들도 따로 있습니다. 주사 맞는 거 레이저 하는 거는 병원에서 하시는 거고요. 여러분이 댁에서 해주실 거가 따로 있는데요. 그거는 바로 이 엠티에스 롤러하고요, 비타민C 앰플로 홈 케어를 해주시는 건데요. 음, 엠티에스 영상은 저희 기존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밑에 제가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 엠티에스 롤러는 너무 세게 하는 것은 사실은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어서 저는 이거 아주 아프지 않은 일 밀리미터짜리로 드릴 거고요. 이거는 저희 병원에서 저희 병원에 기미 패키지 하신 분들한테 나누어 드리는 이거는 비타민 C인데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 비타민 C는 차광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어, 빛이 통하지 않은 곳에 두시고요. 요 앰플을 사용을 하면서 관리를 할 건데요. 만약에 오늘 병원에서 기미 주사 맞고 레이저 토닝을 받으셨다 그러면 오늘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하루나 이틀이 지난 다음부터 엠티에스 롤러하고 요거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권장되기로는 일주일에 두 번, 어, 많아도 세 번은 넘지 않는 게 좋겠고요. 엠티에스 롤러는 뭐 특별히 중요한 게 없는데 그냥 가볍게 소독해 주시는 거 중요하고, 그리고 한 곳을 계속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너무 놀라지 않도록 피부를 먼저 약간 좀 적응을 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쪽 이런 식으로, 아 맞아 이만큼 아팠었지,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거울 보면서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하시는 게 좋겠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또 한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앰플은 어, 여러분이 사용하시기 편하도록 이런 식으로 스포이드로 되어 있거든요. 스포이드로 요만큼 적정량을 꺼냅니다. 그래서 피부에 발라서 이렇게 해주시고, 또 엠티에스 롤러로 한 번, 두 번, 세 번, 또 이렇게 떨어뜨리고 바르시고요. 이렇게 바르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어, 전체적으로 이 부분에 한 서너 번, 이 부분에 한 서너 번, 이 부분에 한 두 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홈 케어가 끝납니다. 제가 홈 케어를 설명을 드리다 보면은 가장 걱정되는 게 뭐냐면 잘못된 방법을 꾸준히 고수하는 것 때문에 혹시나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알아서 계속 다 하지 마시고요. 다니는 병원 정해 놓으시고 거기 가서 한 달에 한두 번은 토닝을 받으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기미 주사나 토닝 같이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주사만 하셔도 되고 레이저만 하셔도 되고요. 토닝을 받으시고 홈 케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비용도 절감하면서 병원은 좀 조그마서 시간도 가질 수 있고 간단하게 꿀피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간단하게 기미 주사 직접 맞아보면서 레이저 받아봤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맑고 깨끗하게 예뻐지세요.